안녕하십니까, 로켓 출고 하지성 대리입니다. 요새 벤츠의 신차 소식 정말 많죠. 그래서 이 BM 브랜드가 좀 많이 뒤처지는 것 같아 보이지만 SUV 측면에서는 이 X 시리즈가 여전히 인기를 보여주고 있답니다. 오늘은 차량 전체 다 설명드리긴 시간이 너무 짧으니 BMW X1부터 X7까지 프로모션과 재고 현황 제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X1부터 살펴보시죠. 실용적인 컴팩트 SUV라고 하죠. 현재 가솔린, 디젤 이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으며 가장 많이 선호하시면서 재고 부분에서는 확실한 차량은 x1, 20i, M팩 모델입니다. 바로 이거고요. 가솔린 X라인 trim과 디젤 전 trim은 재고를 찾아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혹여 X1을 고민 중이시라면 20i M팩으로 보시는 게 빠른 시일 내로 인도까지 가능하겠죠. 바로 BMW X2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조금 더 스포츠성을 연출하기 위해서 쿠페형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죠. X2 같은 경우 재고 부분에서 다양한 재고 확보되어 있으니 선택하시는데 조금 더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듯 보입니다. 대망의 X3입니다. 단종이란 이유로 대기하고 계시는 분들께 답답함을 안겨준 차량이죠. 다른 곳에서는 할인 한 800 정도 찍어주더라고요. 딜러사는 오픈하지 않지만 단종 소식이 전해지면서 대기자들은 어떻게 되냐 뭐 이러는 판국인데 800은 조금 오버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하는데 좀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X3는 20i, 20d, 302 M팩으로 집중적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입항 물량 끌어모아 컬러 무관하게 다 추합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골칫거리죠? X4입니다. 정말 많은 대기 순번을 보유하고 있는 딜러사는 100번 이상까지 들어가 있더라고요. 20i M, 화이트 모카, 뭐 블랙 블랙, 컬러 무관하게 보시는 분 계시나요? 바로 찾아주셔서 스탠바이 갖춰주시면 제가 빠른 인도 시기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5 부드럽고 강하다, 이 말을 정말 많이 듣는 차량이죠. X7은 빅보스라고 하면 X5는 보스라기도 합니다. 40D 모델이 단종이 되면서 디젤 라인업은 30D로만 보여주고 있으며 30D 모델에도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장착되어 유지비 측면에서도 경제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있는 듯 없는 듯 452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 모델도 수요가 높은 차량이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영업사원들도 욕심나는 차량, 바로 스포츠 유틸리티를 강조한 쿠페형 디자인의 BMW X6입니다. 현재 40i 온라인 Exclusive 그리고 30D M 이것까지 재고는 확보가 되어 있으며 M50i와 40D 같은 경우 최소 5주 미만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온라인 에디션에 관하여 궁금하신 내용은 저 하대리를 찾아주세요. 차분하게 자료 드리면서 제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빅보스 X7입니다. 수요는 정해져 있더라고요. 40i와 40D, DP 7인승 또는 M팩. 확실히 X7은 만족도가 높은 차량이면서 가격도 높은 차량이죠. 6인승을 제외하고는 수요가 높기 때문에 구매 의지를 보여주신 후에 스탠바이 해주시면 딜러사에서 안내받으신 인도 시기보다 더 빠른 시일 내로 인도받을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저 하대리가 준비한 프로모션은 다른 곳과 비교했을 땐 비교적 약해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매칭되고 진행 전에 할인을 더 올릴 수 있도록 딜러분과 협의를 통해 안내드린 금액보다 더 높게 해서 좋은 소식 안내드리기 위함입니다. 이 점 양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모든 차량들은 리스와 렌트로만 가능한 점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좋아요 한번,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하지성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